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0장 37절에서 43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30장 37절에서 43절 말씀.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베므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리에 검은 빛 있는 것을 라반의 양과 서로 마주보게 하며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아멘. 하나님의 특별 섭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원합니다. 계속되는 라반의 계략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주실 복은 구별되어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저와 여러분에게도 여호와께서 주실 구별된 가정의 복, 구별된 생업의 복, 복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을 받기 위한 그 이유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구별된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외삼촌 라반의 의도와는 반대로 야곱에게 하나님의 특별 섭리가 나타나는 기적의 응답이 나오는 아주 특이한 현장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과 생업 가운데도 하나님의 특별 섭리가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불가항력적인 응답입니다. 야곱이 외삼촌 라반에게 지난 주간의 말씀처럼 그런 제안을 한 것은 야곱의 마음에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확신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니라 바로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응답 주신 것으로 생겨진 것입니다. 야곱은 출생할 때부터 특별히 하나님은 야곱의 출생의 언약을 말씀하셨습니다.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거라는 이 하나님의 언약이 갈수록 믿어지게 된 것입니다. 인본주의를 썼지만 어머니와 팀을 구성해서 인본주의를 사용했지만은 결국 아비의 축복을 받게 되어진 것이 이게 인본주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이루어진 것이 믿어졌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베델에 나타났던 하나님의 언약이 사실화되고 실제화되고 구체화되어지는 것이 믿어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야곱이 아주 특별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버드나무와 또 살구나무, 신풍나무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냈습니다. 37절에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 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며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분명한 것은 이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의 껍질 벗긴 이 가지를 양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양떼를 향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야곱이 지금 현재 과학적으로 이렇게 그런 기술을 가지고 껍질을 벗긴 게 아니라 손으로 벗겼기 때문에 이 껍질을 완전히 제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껍질을 완전히 제거하지 못하면 해야 되느냐? 이 가지의 색깔이 얼룩얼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방법으로 실제 이렇게 양이 새끼를 뵐 수 있느냐? 짐승이 새끼 뵐 때 이렇게 얼룩얼룩무늬한 그런 양과 염소가 그렇게 새끼를 베느냐? 그것은 과학적인 근거는 없습니다. 자, 이 야곱이 과학을 무시한 것이 아니라 과학을 초월하게 된 것이다. 결국 이건 뭘 말하느냐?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응답이 나타난 것입니다. 마치 야곱이 하나님으로부터 뭔가 중요한 사인을 본 것처럼 이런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특별 섭리로 불가항력적인 응답이 임하기를 사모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빼앗기지 않는 응답입니다.
외삼촌 라반은 야곱에게 자신의 재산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그야말로 야곱이 제안했던 그 얼룩무늬 양과 또 검은 짐승 이런 것들을 완전히 분리시켜서 그야말로 자신의 아들들에게 맡기고 야곱과 자신 사이에 3일 길을 그렇게 거리를 유지해서 빼앗기지 않으려고 그야말로 계속해서 머리를 사용해서 자신의 것을 지키려고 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외삼촌에게서 야곱에게 구별된 복을 주시려고 한 것입니다. 40절에 보니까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검은빛 있는 것을 라반의 양과 서로 마주보게 하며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했다고 했습니다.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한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구분된 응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섞이지도 않게 되는 응답. 하나님은 그런 응답, 세상의 인본과 불신앙과 인간적인 방법을 통해서 주시는 응답이 아니라 순수히 하나님이 은혜로, 하나님의 인도로, 하나님의 응답으로 전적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응답. 우리의 원수 사단은 어떻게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은 절대로 빼앗기지 않은 응답을 주시는 것입니다. 원수 사단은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축복을 빼앗으려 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기 때문에 사단이 빼앗으려고 해도 빼앗을 수가 없지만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빼앗으려고 온갖 방법을 다 사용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주신 응답의 방향을 뭐로 해야 되느냐, 결국 그 축복을 빼앗기게 된다는 사실. 자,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과거에만 주신 과거 완료형이 되어서는 안 된다. 쉽게 말하면 나도 왕년에 나도 저럴 때가 있었다. 정말 간증하는 사람 그 간증을 들으면 그래 나도 그럴 때 있었다. 그거는 과거 완료형이죠. 저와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과거 완료형이 돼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살아계심도 과거 완료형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 되어야 돼요. 과거로부터 시작하여서 지금 현재에도 계속 진행되어야 빼앗기지 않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특별 섭리로 빼앗기지 않는 응답이 임하기를 사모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로 재창조의 응답입니다. 41절, 42절을 보면요. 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야곱은 튼튼한 양이 새끼를 뵐 때에는 양떼의 눈앞에 껍질을 벗긴 신풍나무, 살구나무, 버드나무의 그 가지를 두었다 했습니다. 반대로 약한 양이 새끼를 뵐 때는 그 가지를 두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되는 그런 결과들이 오게 됐습니다. 43절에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이렇게 해서 야곱은 매우 번창하고 모든 것이 많아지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은 매우 번창하는 풍성의 응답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풍성의 응답을 주시는 방향은 하나님의 재창조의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재창조의 계획은 바로 뭐냐? 이스라엘을 이루시려는 계획입니다. 그야말로 한 가정을 넘어서서 정말 한 나라로, 한 민족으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나라를 통해서 전 세계를 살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것은 복음으로 전 세계를 재창조시키는 응답이 이 안에 있다는 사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특별 섭리로 재창조의 응답이 임하기를 사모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우리도 야곱처럼 가나안을 정복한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있다면, 이 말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저와 여러분이 있냐 없냐, 이게 중요합니다. 있다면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의 특별 섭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결론에서 우리는 두 가지 성경 구절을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 9절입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가나안을 정복해야 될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저와 여러분이 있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할 것이고, 시편 1편 3절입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자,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성취될 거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정말 불가항력적인 응답, 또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빼앗기지 않는 응답, 그리고 재창조의 응답. 오늘 우리도 가나안 정복의 주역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실 형통의 증거를 기대하게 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